안녕하세요. 코인의 해답 제인입니다. 오늘은 기회라는 단어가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잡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 시청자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카메론 푸스라는 투자자입니다. 이미 주식 투자자로 이름을 알린 그는 어느 날 암호화폐 시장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XRP가 있었죠. 2017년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무르익지 않은 미지의 세계였습니다. 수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몰려있을 때 카메론은 조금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가 주목했던 건 리플이라는 암호화폐였는데요. 17년 당시 가격은 고작 몇 센트, 한화로 1,000원이 되지 않는 가격이었죠. 시장의 주류도 아니었고 사람들의 관심도 많지 않을 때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리플이 가진 금융 시스템 혁신 가능성을 믿었습니다. 중앙은행과 기관들이 송금 시스템을 교체할 새로운 기술이 될 거라는 가능성, 그리고 무엇보다 빠르고 저렴한 전송 속도에 주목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전재산이었던 2만 달러를 XRP에 투자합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XRP는 몇 개월 만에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하며 카메론 푸스의 2만 달러는 약 170만 달러, 한화로 약 22억 원까지 불어납니다. 8000%, 대략 80배가 넘는 엄청난 수익률은 그가 단순히 운만으로 성공한 게 아니었음을 보여줍니다. 시장을 읽는 분석력, 그리고 기회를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과 자신이 옳다고 판단을 내렸을 때 전재산이었던 2만 달러를 투자하는 실행력이 오늘날 그의 성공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카메론 푸스의 이야기는 단순한 투자 성공담을 넘어 기회를 알아보는 눈과 준비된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혹시 지금 주변 사람들이 이번에는 시즌 종료야, 투자하기에는 너무 늦었다라고 말하고 있나요? 하지만 지금 그런 의심 속에서도 누군가는 냉철한 분석을 통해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XRP 투자를 통해 인생이 바뀐 카메론 푸스처럼 다가올 금융의 변화, 그 중심에 서 있는 리플을 주목하셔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내용 전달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인의 해답, 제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의 창시자 나카모토 사토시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최초로 비트코인을 개발하고 홀연히 사라진 그는 가상의 인물로 여겨지며 암호화폐 세계에서는 전설 같은 이름인데요. 최근 인터넷에 그의 비밀 사이트라고 불리는 곳이 발견되었습니다. 현재 해당 사이트는 정상적인 경로로는 막혀 있어 접속이 불가한데 과거 데이터를 추적하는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서만 간신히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 처음에는 암호화폐와의 연관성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마치 아티스트가 개인 사진을 올려놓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아래에 자세히 보시게 되면 조그맣게 사토시의 이름과 비트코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다른 사진과 함께 어떤 문구가 나옵니다. 2021년 4월 7일 오후 9시 도지코인, 도지, 그리고 alt라고 적혀 있는데 아래에는 아랍어로 뭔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을 한번 번역해보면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만에. 뭔가 알 수 없는 말을 하는데요. 위에 적혀있는 도지라는 단어와 개의 날 같이 생각을 해보면 도지코인을 의미하는 건 아닐까요? 실제로 도지코인의 차트를 살펴보면 2021년 4월 기록적인 상승과 함께 1000%라는 놀라운 수익이 확인됩니다. 이 사이트를 만든 미스테리한 인물은 누구이며 그는 이런 상승을 미리 알고 예언한 걸까요? 홈페이지를 좀 더 살펴보니 그 외에 특이한 점이 없어 보였지만 사진 아래 구석에 눈에 띄는 문양이 있습니다. 클릭할 수 있는 링크도 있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또 다른 사진과 여러 가지 문장이 있는데 엑시 인피니티 그리고 아랍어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번역기를 돌려보니 성공적인 P2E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NFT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이번 달에 일어날 일입니다. 라고 하네요. 떨리는 마음으로 2021년 엑시 인피니티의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시 엄청난 상승과 함께 1000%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슬슬 소름이 돋기도 하는데요. 다른 사진을 살펴보겠습니다. Don't choose, 선택하지 말라는 문장이 보이는데 오히려 선택을 안 할 수가 없겠죠. 또 다른 페이지와 함께 문장이 나오는데요. 올해는 앞으로 한 달 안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중앙에는 RWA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미친 5000배의 고도를 보여줄 것이다 라고 써 있습니다. 이 코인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현재 가격대는 89원대인데 작년 10월 이후로 20% 정도 상승을 했더군요. 이전에는 거래량도 적었고 호재던 악재던 어떠한 이슈도 없어 관심 밖의 코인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현재 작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서 계속해서 상승에 대한 문구가 있었는데 예언을 했던 문구에 따르면 5000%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정도라면 커피 한두 잔 정도 안 마신다고 생각하고 10,000원만 넣어놔도 약 55만원이 될 것이고 10만원을 투자하면 500만원이라는 목돈이 생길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요즘 암호화폐 시장을 보면 어떻습니까? 대체적으로 우하향을 하고 있고 큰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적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이야말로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만약 정말로 5000%가 오른다면 제가 공유드릴 종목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자, 이제 이 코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코인이 아무래도 급등을 한 종목이다 보니까 단기간에 큰 돈이 몰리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업비트와 빗썸에서는 금융감독원의 감시 아래에 있고 시장의 과열에 민감하다 보니 급등하는 특정 코인에 대해서는 상장 폐지를 시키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요. 때문에 현재 업비트와 빗썸에서는 해당 코인 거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다른 거래소를 열심히 찾아본 결과 바이낸스와 같은 해외 선물 거래소에서는 아직 거래가 되고 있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코인학원에서는 구독자 한 분 한 분 해당 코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특정 코인에 대해서 가격적인 상승을 언급하게 되면 정책 위반으로 제재를 받을 수도 있고, 특히 유료 리딩방이라고 하면서 불법으로 운영하는 업체들이 정보를 빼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달해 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보를 드릴 때에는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신청 이렇게 꼭 적어주셔야 되는데요. 댓글을 적으신 후에 저의 개인 번호인 010-9611-3380으로 신청 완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시청자분들을 알아볼 수 있으니 꼭 댓글 작성 후에는 문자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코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니까 어떠실까요? 말로만 들었던 세력들이 이런 어둠의 경로를 통해 정보를 공유한다는 사실 놀라지 않으셨나요? 지금이나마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다는 점이 다행인데, 만약 몰랐다면 주변에 누구는 돈 벌었다는 소리만 들으면서 평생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중요한 정보 놓치지 않으시도록 영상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댓글과 문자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